안녕하세요. 그림 그리는 엄마입니다. 오늘은 인스타의 이벤트로 당첨된 어, 반려묘를 이번에 그림을 그렸고요. 그 그림을 공유해보자고 해요. 어, 보시면 저한테 사진을 두 가지를 주셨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제가 바로 음, 이 사진으로 그려야겠다 하고 마음을 먹었는데요. 고양이 이름이 고롱이라고 해요. 고롱고롱 소리를 내서 고롱이인 걸까요? <laughs> 굉장히 매혹적인 눈빛과 표정과 몸짓을 하고 있어서 사진 두 가지를 주셨는데 아, 역시 이 사진으로 그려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그림을 그리게 됐습니다. 어, 이제부터 그림 그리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